나 태어나서 공연 이렇게 <laughs> 망하고 나 삑사리 난 거 처음이거든요. 진짜 어이없다.
저 음정 찾아 헤맨 거 처음인 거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
아, 마지막 곡이었고요.
그리고 베스트 파트도 오늘부로 다시는 볼 수 없었다.
예, 네네. 저희 이제,
마지막이었다고 한다.
네, 이제 베스트 파트랑 쌩깔 거고. <clears throat> 제 마지막 곡이었고요.
아, 진짜 완전 차단할 거야. 언팔 차단.
네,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, 저는 삑사리 조심할게요.
아, 저는 음정 찾는 거 미리 찾아올게요.
<clears throat>
미리 집에서 찾아서 오는 걸로 하고. 웃겨서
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
넋이 나갔다 나는.
진짜
너 이미 넋이 나갔어.
우리 진짜 이렇게 망한 곡이 있었어요?
근데 망한 것보다 웃겼어요. 저는 웃겼어요.
진짜 하면서 진짜 나는 정말 엉망진창이구나 우리 <laughs> 그걸 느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눈을 감고 부르는데 어디서 자꾸 자꾸 코웃음 소리가 <laughs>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누가 자꾸 비웃으시더라고요.
아니, 우리 이거 리허설 때 잘 괜찮았는데. 그죠?
그니까요. 예.
그러니까 제가
잔잔하게 마무리하려고 했더니
웃겨가지고 그런 거다.
<laughs> 그런 거다.
그런 거예요.
갑자기 말로키 있어요. 우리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 계신데.
웃겨가지고. 웃겨서 그런 겁니다. 아, 너무 잘 참으면서 그래도 안 웃으려고 노력했어.
멘탈이 지금 막 바사박.
정말 죄송해요. 이게 앵콜곡이었어야 하는데. 정말. 네, 아무튼 그래서 앵콜곡 무엇을 준비했나요?
네, 두근거려 준비했고요.
다른 의미로 두근거린다 지금. 다른 의미로.
그러니까 저 지금
진짜 어떻게 큰일 났다. 그래서 우리 진짜
부정맥 올 것 같아요.
진짜 큰일 났다.
제가 약간 저혈압이거든요. 지금 되게 고혈압이 되는, 지금 되고 막 되게 막, 예, 그런 느낌.
저혈압 치료됐다 지금. 완치 완치. 아, 진짜 힘들다. 베스트 파트. 누가 하자 했지 저거?
저인 것 같아요.
그쵸. 아, 우리 어쩐지. 그치. 그래, 언니가 하자 해가지고 다행이다.
네, 반성문 쓸게요.
네, 다시는 안 하는 걸로. 제가 앵콜곡 두근거려 들려드리고.
네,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네, 와주셔서 감사드려요. 일단 죄송하고요. 네, 저희 아오.
두근거려 잘해보자. 두근거려 잘해보자.
<laughs> 그래, 화이팅.
화이팅!
저희 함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저 화이팅 좋아하는 거 아시죠? 하나, 둘, 셋.
화이팅! 두근거려. 네.
쓰담쓰담 내 머리를 만지는 네 손길에 괜찮던 내 심장이 두근두근 조심스레 네 손을 피하는 나 이상하게 보지는 않겠지. 왜 그러니 날 바라보는 네 눈빛에 빨개진 내 볼을 꼬집으면 얼마나 내 맘이 설레는지 혼자 부끄러워만 하는데 두근거려 네가 날 보고 막 웃으면 마주치면 귓가에 울리는 종소리 이 모든 게 너 때문에 그런 거야. 솔직히 그래서 난 네가 좋아. 난 너무 떨려 살짝 손이 부딪히면 어떻게 나 부끄러워 고개 더 못 들고 어쩌면 나보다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. One step 난 느낌이 와. 온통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운 너. Two step 떨림이 알잖아. 너의 입술에 입 맞추고 싶은 걸. 이런 날 넌 모르겠지. 혼자 바보 같은 생각만 해. 두근거려 네가 날 보고 막 웃으면 마주치면 귓가에 울리는 종소리 이 모든 게 너 때문에 그런 거야. 솔직히 그래서 난 네가 좋아. 난 너무 떨려 살짝 손이 부딪히면 어떻게 나 부끄러워 고개 더 못 들고 어쩌면 나보다 네가 날 좋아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. Love, love, love. 두근거려 두근거려.
감사합니다.
셋이었습니다.
안녕. 이따 봐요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집에 가서 일기 쓸 거야.